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매일 주님을 알아가는 은혜의 여정, 기본교리 묵상. 제목, 기본교리 묵상을 시작하며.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많이 망설이며. 코로나 팬데믹 때에 시작한 말씀 묵상 부스러기 은혜가 사 년 반에 걸친 신구약에 대한 묵상의 시간을 어제 마쳤습니다. 저는 다음 순서로 본교회의 기본교리를 묵상하고자 하는 마음을 오래전부터 가졌습니다. 그러나 막상 그 일을 하고자 책을 보고 자료를 모으고 묵상의 시간을 가지면서 준비되지 못한 자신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연유로 한동안 충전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맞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주님과 교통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한번 놓으면 다시 복귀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고, 제가 과도한 흔적을 남기고 싶은 욕심을 부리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주님께 하루의 은혜를 구하며 기본교리 묵상을 나누자 하는 결심을 하였습니다. 이 글을 읽는 독자분들도 같은 은혜를 구하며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본교회 교리들과의 만남. 고등학교 일 학년 시절 대방동 교회 학생반을 다니면서 저는 저녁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당시에 교회를 섬기셨던 김관호 목사님께서는 예배 시간에 교리를 가르치면서 보통 스무 개 이상의 성경절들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 구절들을 설교 노트에 충실하게 기록하고 읽고 복습하고 뜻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타 교파 교회를 다니던 저희 반 친구들이 제가 얼마 전에 배운 내용을 질문하곤 했습니다. 바로 직전에 배운 내용이기에 저는 본교회의 진리를 멋지게 설명하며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고인이 되셨지만 성경책을 펴지도 않고 그 성경절들을 줄줄 설명하시던 그 목사님을 지금도 선명히 기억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의 질문에 대해 목사님을 통해 저를 미리 준비시켜 주셨던 성령님의 인도하심의 은혜에 저는 여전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신학생이 되고 목회자가 된 다음에도 저는 본교회 교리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곳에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해가며 그분과 더 깊이 대화하는 시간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조직신학이나 본교회 교리들의 교리 변천사를 전적으로 깊이 연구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였지만 그 길은 저에게 열리지 않았고 이제는 목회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십육 년간의 신앙생활과 삼십삼 년간의 목회 생활 동안 기본 교리를 연구하면서 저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의 말씀처럼 영생의 편린을 맛보았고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를 알아가게 되었으며 진리교회라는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가 얼마나 축복받은 멋지고 좋은 교회인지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은혜의 망망대해에서 퍼올린 한 움큼의 기쁨이지만 그 즐거움을 힘 닿는 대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기도. 성경이 증언하는 본교회의 기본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아멘.